안녕하세요. 해운대가 픽한 뉴스 해픽의 김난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해운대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해운대구 이슈 탑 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Let's go! 해운대구가 전국 자치구 최초로 장산을 구립공원으로 지정했습니다. 해운대구 산림 flex! 해운대구는 백년대계 장산 제모습 찾기 사업을 통해 구립공원 지정을 추진했으며 산림청, 국방부, 국토부 등 관계기관과 소통한 결과 최종적으로 합의를 이끌어내는데요. 이번에 지정된 공원 면적은 해운대구 면적의 삼십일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로 구립공원 지정을 통해 장산의 통합적인 관리와 산림 보존이 가능해졌습니다. 해운대구 센텀 이 지구 도시첨단산업단지가 도심 융합특구 사업지구로 선정됐습니다. 박수! 박수! 도심 융합특구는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지방 대도시의 도심에 산업, 주거, 문화 등이 집약된 우수한 인프라를 갖춘 고밀도 거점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해운대구는 지난 삼월 주민들의 서명부가 첨부된 도심 융합특구 지정 건의서를 부산시에 제출하는 등 특구 지정을 위해 적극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센텀 이 지구가 판교 테크노밸리와 같은 미래 첨단 산업지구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건데요. 앞으로 창업 지원, 각종 규제 완화 등 도심 융합특구의 다양한 혜택을 바탕으로 미래 산업 생태계 조성과 함께 매력적인 산업, 주거, 문화 복합 공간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주민을 괴롭히는 자동차와 오토바이의 굉음, 폭주를 근절하기 위해 해운대구가 나섰습니다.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지난 여름 해운대구는 관계기관과 함께 굉음, 폭주 차량에 대한 합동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배달 오토바이가 급증하면서 불안과 수면장애를 호소하는 민원이 크게 늘어 해운대 전역에서 주민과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대대적인 단속과 캠페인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차량 소음 기준을 하향해달라는 국민청원을 올려 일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어내는 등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했습니다. 해운대구는 앞으로도 쾌적한 안전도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공동주택 리모델링을 통해 해운대 신시가지를 미래도시로 만듭니다. 해운대구의 대변신!
I'm on the next level.
해운대구는 부산 최초의 계획도시인 해운대 신시가지를 미래도시로 만들기 위한 용역에 착수한 데 이어 지난 오월 부산시 지자체 최초로 공동주택 리모델링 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또한 신시가지의 재도약을 위해 지역의 특성과 미래상을 반영한 해운대 그린시티라는 새 이름을 부여했는데요. 부산을 대표하는 녹색 도시로 변모할 해운대 그린시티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반여 반송동이 확 달라지고 있습니다.
와우! 최고다! 최고!
반송 이동에 이어 반여 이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올해 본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정주공간 개선, 여가 문화공간 조성, 골목상권 활력사업, 생활공동체 강화 등 네 개 분야 아홉 개 세부 사업이 추진되는데요. 지난 삼월 반여 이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현장 거점 시설 역할을 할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를 개소하고 반여 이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집수리 아카데미와 청년 도시재생대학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반송 지역의 도시재생 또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해운대구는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반송 지역 골목길 공중선 정비를 시행했으며 반송이동 도시재생대학에 참여한 주민들이 골목정원을 조성하는 등 주민 참여율도 높습니다. 반송 일동에서는 본격적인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기 전 마중물 역할을 할 도시재생 예비 사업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역 실정에 맞는 해운대구의 특화된 맞춤형 도시재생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센텀시티 일원이 환경부 주관 이천이십일 년도 하수도 정비 중점 관리 지역에 지정됐습니다.
침수는 이제 그만!
해운대구는 상습 침수 지역과 침수 우려 지역을 선정해 지난 이월부터 특별 준설 사업에 돌입하는 등 갈수록 강해지는 자연재난에 따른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자체 예산을 투입해 하수도 정비 개선 대책 수립 용역을 시행한 결과 센텀 지구의 침수 해소에 국비 투입이 필요하다는 당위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센텀 지구는 국비 약 이백이십오억 원을 지원받아 하수관로 관경 확대와 저류조 펌프 용량 증설, 역류 방지 수문 설치 등을 시행할 예정이며 이에 따라 고질적인 침수 문제를 해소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지난 시월 해운대구에서 이천이십일 더블유티 해운대 스프린트 트라이애슬론 월드컵을 개최했습니다.
최고야! 짜릿해!
트라이애슬론 월드컵은 세계 랭킹 육십오 위 내 남녀 엘리트 선수들이 참여해 수영, 사이클, 달리기를 연이어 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국제 대회로 전 세계 백사십여 개국에 온라인 생중계를 했었는데요. 선수들의 치열한 경쟁과 해운대의 풍경이 어우러진 멋진 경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청년 창업 지원을 위한 청년 체험 공간이 개소됐습니다.
하트 뿅!
지난 사월 동해선 재송역과 센텀역 사이 재송동 선하부지에 해운대 청년 체험 공간이 개소됐습니다. 입주기업 공간 두 개 동과 다목적 강당, 공유주방, 청년 카페, 공유서재 등 지원동 두 개로 조성된 청년 체험 공간에서는 청년 창업자들을 위한 교육과 컨설팅 등을 지원하는데요. 해운대구는 청년 체험 공간 운영에 청년의 목소리를 담고자 소통 서포터즈를 선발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년과 함께하는 미래도시 해운대라는 비전 아래 사회 참여 지원, 취업 및 창업 지원, 생활 문화 지원 등 세 개 분야 스물여섯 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해운대구는 청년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겠습니다. 반디문화센터와 노인복지관 반여 분관 개소로 맞춤형 복지 지원을 추진했습니다.
해운대구 나이스!
해운대구는 지난 오월 노인복지관 반여 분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반디문화센터도 칠월에 개소하며 어르신들에게 맞춤형 여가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했는데요. 반디문화센터에서는 코인 빨래방, 북카페 운영과 함께 주민 평생학습 강좌와 어르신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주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해운대구는 어르신들의 복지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해 각종 상담과 교육, 사회참여 지원 사업, 노인의 여가 선용 및 활동 지원 사업 등 종합적인 노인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확충으로 돌봄 사각지대 예방!
해운대구 행정 완네스!
다함께 돌봄센터는 초등생들에게 방과 후나 방학 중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로 해운대구는 올해 개소한 좌동 다함께 돌봄센터를 포함해 총 세 곳을 운영 중입니다. 이에 더해 지난 십일월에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와 협약을 체결하고 아파트 내에 사 호 센터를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사 호 센터가 될 반여 다함께 돌봄센터는 내년 삼월 문을 열 예정입니다. 보육시설 확충뿐만 아니라 쾌적한 보육환경 조성 역시 중요한데요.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공모사업에 해운대구 국공립 어린이집 두 곳이 선정되어 해당 어린이집의 생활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 키우기 좋은 해운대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운대가 픽한 십 대 뉴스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내년에도 해운대의 새로운 소식들 많이 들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이천이십이 년에 만나요. 안녕!